뒤쪽으로 칠 번 김경갑, 이어서 육 번 박지영, 그 뒤를 마크한 이 번의 배정현 선수와 일 번 이진국, 대열 마지막에는 오 번 노태권 선수 이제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삼 번, 사 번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는 칠 번, 뒤쪽에는 육 번, 이 번, 일 번, 오 번 선수 이 코너 통과. 자, 육 번의 박지영 선수가 일찌감치 선두로 나섰습니다. 육 번의 박지영 마크하는 이 번의 배정현, 뒤쪽에는 일 번의 이진국, 안쪽은 칠 번의 김경갑 선수 사 코너 돌아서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육 번과 이 번 삼 위권에서는 칠 번과 일 번이 접전을 펼치면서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는 계속해서 대열을 끌어가는 육 번의 박지영 선수, 마크하는 이 번의 배정현, 뒤쪽에서 저측으로 치워나오는 오 번의 노태권 선수입니다. 육 번과 이 번, 바깥쪽 오 번, 안쪽 칠 번과 일 번 선수 마지막 사 코너 통과. 안쪽 육 번, 바깥쪽 이 번, 이 번 뒤쪽에서 육 번, 일 번, 칠 번, 사 번. 막판 추입 승부로 가장 낼지 관심 있게 지켜보겠습니다. 대열 선두 사 번의 최용진, 이어서 육 번의 윤진철, 대열 세 번째 있는 오 번의 천호성, 그 뒤를 마크한 삼 번 배수철 선수와 칠 번 유경환, 뒤쪽에는 이 번 류성희 선수와 일 번 이재우 선수, 육 번, 사 번, 오 번, 삼 번, 칠 번, 이 번, 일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. 바깥쪽에서 스퍼트를 시작하는 오 번의 천호성 선수, 뒤쪽에는 삼 번의 배수철 선수와 칠 번의 유경환 선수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오 번, 삼 번, 칠 번, 뒤쪽에는 육 번과 이 번 선수 일 코너 통과. 선두는 오 번의 천호성, 마크하는 삼 번의 배수철 선수와 칠 번의 유경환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하고 있습니다. 승부 타이밍 기다리는 삼 번의 배수철과 안쪽에서는 오 번의 천호성, 뒤쪽에는 칠 번의 유경환 선수 직선주로 삼 번, 칠 번, 삼 번, 칠 번 뒤쪽 오 번과 이 번. 막판 추입 승부로 권혁진, 뒤쪽에는 일 번 김두영 선수와 칠 번 이찬호, 바깥쪽에는 삼 번의 공태욱, 뒤쪽으로 오 번 송경방 선수와 이 번 임경수 선수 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자, 삼 번의 공태욱 선수가 선두에 올라섰습니다. 뒤쪽에는 육 번의 김환윤 선수, 뒤쪽에는 사 번의 권혁진 선수와 일 번의 김두영 선수, 삼 번, 육 번, 사 번, 일 번, 칠 번 선수 삼 코너 통과. 자, 서서히 피치를 올리는 육 번의 김환윤 선수 사 코너 돌아서 이제 한 바퀴를 남겨놓고 있습니다. 스퍼트 시작한 육 번의 김환윤, 이어서 사 번의 권혁진, 뒤쪽에는 일 번의 김두영과 안쪽에는 삼 번의 공태욱 선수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육 번과 사 번 바깥쪽에는 일 번의 김두영이 힘을 내고 있습니다. 삼 코너 통과. 육 번의 김환윤이 한 바퀴 끌어갑니다. 육 번의 김환윤 뒤쪽에서 막판 스퍼트하는 사 번의 권혁진, 사 번, 육 번, 일 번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육 번 김환윤 선수를 활용한 사 번 선두는 육 번의 권정국 선수, 이어서 사 번의 김지광, 뒤쪽에는 삼 번 최성국, 이어서 대열 네 번째 있는 이 번의 박민호 선수와 그 뒤를 마크한 칠 번의 김주동, 뒤쪽에는 오 번의 김성현, 안쪽에는 일 번 김홍건 선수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육 번, 사 번, 삼 번, 이 번, 바깥쪽 오 번, 안쪽 칠 번, 뒤쪽 일 번 선수 이제 삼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 계속해서 육 번의 권정국 선수. 자, 낙차 사고로 두 명의 선수만이 레이스를 전개하고 있습니다. 선두는 육 번의 권정국 선수, 이어서 사 번의 김지광 선수. 자, 육 번과 사 번 선수 두 선수 간의 레이스입니다. 이제 이 코너 통과했습니다. 선두 길게 끌어가는 육 번의 권정국 선수, 차분히 마크하고 있는 사 번의 김지광 선수, 육 번과 사 번 선수 이제 마지막 사 코너를 통과하고 있습니다. 육 번의 권정국 바깥쪽, 사 번의 김지광, 사 번과 육 번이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
긴 거리 승부의 강점 있는 일 번 정창건 선수 최근에도 꾸준하게 입상을 가져갔습니다. 현재 대열은 삼 번, 칠 번, 오 번, 사 번, 일 번, 육 번, 이 번 선수 순으로 이 코너 지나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. 대열 세 번째 있던 오 번 김용목 선수가 바깥쪽으로 빠져나오면서 선두로 나섰고, 이어서 사 번 유현우 선수가 속도를 기습 올려냈습니다. 사 번 유현우 사 코너 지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사 번 유현우 선수의 긴 거리 승부가 시작됐습니다. 뒤쪽으로 일 번 정창건, 이어서 육 번 정성훈, 사 번 유현우 뒤쪽으로 일 번 정창건, 바깥쪽으로 육 번 정성훈 선수의 저치기. 사 번 유현우 바깥쪽으로 나선 육 번 정성훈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사 번 유현우 바깥쪽에 육 번 정성훈, 육 번 정성훈, 육 번, 사 번, 오 번. 앞서가던 사 번 유현우 선수를 제치고 육 번 기록을 내고 있습니다.
예, 정.
최근 주로 마크로 입상 가져갔는데요. 삼 번 김영규 선수가 오늘도 안정적인 승부로 맞설지. 대열 바깥쪽으로 조금씩 풀어가는 사 번 김성진 선수가 선두로 나서고 있습니다. 사 번 김성진 선수 긴 거리 승부 가능성이 있는 선수죠. 타종선 지나면서 속도 올려낸 일곱 명의 선수들, 트랙 외선으로 돌아 나오는 육 번 김종현 선수입니다. 육 번 김종현 선수가 사 코너 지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육 번 김종현 뒤쪽으로 이 번 남승우 선수가 마크를 꿰차고 이어서 오 번 이종필 선수가 따라갑니다. 바깥쪽으로 저치기 시도하는 빨간색 유니폼의 삼 번 김영규, 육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, 이 번, 삼 번, 육 번, 삼 번, 이 번 선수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육 번 김종현 바깥쪽으로 추입하는 이 번 남승우, 이 번 남승우 선수가 마지막 결승선 부근에서 추입 승부로 일 번 신혜익 선수 전주에서 훈련하고 있는 십 기 선수입니다.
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고 현재 대열은 사 번, 이 번, 삼 번, 칠 번, 육 번, 일 번, 오 번 선수 순으로 이 코너를 지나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. 대열 바깥쪽으로 빠르게 나선 삼 번 김재국 선수입니다. 칠 번 정진욱 선수가 타종선과 함께 선두로 올라서고 있고 칠 번 정진욱 사 코너 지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칠 번 정진욱 바깥쪽으로 치고 올라오는 사 번 임대성 선수입니다. 칠 번 정진욱 바깥쪽에서 박차를 가하는 사 번 임대성. 사 번 임대성 선수의 전력 질주가 시작됐습니다. 사 번 임대성 바깥쪽으로 육 번 오기현, 이어서 삼 번 김재국 안쪽으로 칠 번 정진욱, 사 번 임대성 선수가 결승선으로 향해 갑니다. 사 번 임대성, 사 번, 육 번, 삼 번. 이십팔 기 신인 선수인 사 번 임대성. 제사 경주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나면서 서서히 대열이 풀어지고 있습니다. 선두에 있는 사 번 김유신 선수가 대열을 이끌고 있고 바깥쪽으로 조금씩 나올 차비를 하고 있는 삼 번 김준철. 삼 번 김준철 선수가 빠르게 선두로 올라서면서 기습 속도를 올려내고 있습니다. 삼 번 김준철, 삼 번 김준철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삼 번 김준철 뒤쪽에서 박차를 가하는 오 번 김석호, 이어서 칠 번 구광규 선수가 따라갑니다. 긴 거리 승부가 계속되고 있는 삼 번 김준철, 거리를 좁혀보는 오 번 김석호, 이어서 칠 번 구광규 선수의 여유 있는 마크. 삼 번 김준철, 삼 번 김준철 단독 선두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삼 번 김준철, 삼 번, 칠 번, 오 번. 한 바퀴 이상을 끌어간 삼 번 김준철 선수. 그 뒤쪽에 있는 육 번 정관 선수 추입에 능한 선수죠. 최근에도 꾸준하게 추입 우승을 가져갔습니다. 칠 번, 사 번, 삼 번, 육 번, 오 번, 이 번, 일 번 선수의 한판 승부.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서서히 속도 올려내는 일곱 명의 선수들. 선두 그대로 칠 번 고재준 선수입니다. 칠 번 고재준 선수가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에 나설지. 사 코너 지나 그대로 한 바퀴 선행 승부. 칠 번 고재준 뒤쪽으로 마크하며 따라가는 사 번 최대용, 이어서 삼 번 최봉기 선수입니다. 칠 번, 사 번, 삼 번, 칠 번, 사 번, 삼 번 바깥쪽으로 기습 젖히는 삼 번 최봉기, 탄력받는 사 번 최대용 선수. 칠 번, 삼 번, 사 번, 칠 번, 삼 번, 육 번, 사 번 선수까지 사 코너 지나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전력 질주에 나선 삼 번 최봉기 선수, 바깥쪽으로 추입하는 육 번 정관. 기습 추입 승부로 육 번 정관 선수, 손재우 선수 선행 긴거리 승부가 가능한 선수죠.
쪽인 오 번.
하지만 아직까지 움직임은 없습니다. 칠 번, 육 번, 이 번, 사 번, 오 번, 일 번, 삼 번 선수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
조금씩 대열 풀어가는 제육 경주 일곱 명의 선수들. 대열 다섯 번째 있던 오 번 손재우 선수가 기습 치고 올라가고 있습니다. 크게 돌아 나오는 오 번 손재우, 오 번 손재우 뒤쪽에 일 번 정태양, 오 번 손재우, 일 번 정태양, 오 번 손재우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. 뒤쪽으로 마크 꿰찬 일 번 정태양, 이어서 육 번 양희천 선수입니다. 오 번, 일 번, 육 번, 오 번, 일 번, 육 번 삼 파전 그대로 사 코너 향해 갑니다. 오 번 손재우 선수가 마지막까지 버텨낼지 바깥쪽 추입 노리는 일 번 정태양, 육 번 양희천, 일 번, 육 번, 일 번, 육 번, 오 번, 삼 번. 일 번, 육 번, 오 번, 삼 번 선수가 마지막에 선두 유도원 주로 벗어났습니다. 제칠 경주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현재 대열은 삼 번, 오 번, 칠 번, 일 번, 사 번, 육 번, 이 번 선수가 타종선으로 향해 갑니다. 삼 번 하수영 선수가 그대로 선두에서 한 바퀴 승부에 나설지 기습 치고 올라가는 사 번 명경민. 대열 외선에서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. 사 번 명경민, 사 번 명경민, 사 번 명경민 선수의 한 바퀴 선행 승부. 뒤쪽으로 마크 꿰차는 육 번 김주환, 이어서 오 번 윤여범, 바깥쪽에 이 번 김근영, 사 번, 육 번, 오 번, 사 번, 육 번, 오 번, 이 번 선수 사 코너로 향해 갑니다. 사 번 명경민 선수의 긴 거리 승부가 계속되고 있고 바깥쪽 추입 노리는 오 번 윤여범, 오 번, 사 번, 사 번, 오 번, 육 번. 최근 기량 돋보여 주춤한 기록도 있는데요.
하지만
오늘 많이 할 수 있을까요? 사 번, 육 번, 칠 번, 이 번 이어서 삼 번, 일 번, 오 번 선수 이제 본격적인 레이스가 펼쳐지겠습니다. 어떤 선수가 먼저 승부수를 던질지 제팔 경주 선두에 사 번 윤우신 선수가 있습니다. 타종선 지나면서 트랙 상단으로 올라가는 삼 번 윤현준, 삼 번 윤현준 선수 사 코너 지나 한 바퀴 승부에 나설지 삼 번 윤현준, 삼 번 윤현준 선수가 선두 주도권을 잡았습니다. 삼 번 윤현준 선수의 전력 질주, 뒤쪽 따라가는 일 번 최근영, 이어서 칠 번 공민우 선수입니다. 삼 번, 일 번, 칠 번, 삼 번, 일 번, 칠 번 그대로 사 코너 지나 결승선 향해 갑니다. 삼 번 윤현준 바깥쪽으로 일 번 최근영, 삼 번, 일 번, 이 번. 삼 번 윤현준 선수가 선두 자리를 지켜
대열이 계속 어느 정도 고정이 된 채로 승부 타임을 노리고 있습니다. 현재 뒤쪽에서 홀스베번의 네 명의 선수들이 이제 호시탐탐 기회를 노리고 있는 상황 속에 앞쪽에 세 명의 선수들이 대열을 조금씩 퍼뜨리고 있는 상황입니다. 사 번, 이 번, 육 번, 칠 번, 오 번, 삼 번, 일 번의 대열 그대로 유지될 때 칠 번의 박지웅 선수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칠 번 박지웅, 신사팀의 칠 번 박지웅 선수가 타종선 먼저 통과하면서 대열 선두권으로 빠르게 이동했습니다. 뒷자리에서 오 번의 안효원 선수가 기회를 엿보면서 현재 칠 번, 칠 번 박지웅 선수가 그대로 선행 승부수 계속해서 펼쳐갈 때 뒤쪽 사 번 이어서 이 번 그리고 육 번의 이인호 선수가 위치해 있습니다. 사 번의 이채연 선수가 조금 더 승부 타임을 늦추고 있는 가운데 칠 번의 박지웅 선수의 선행이 어디까지 이어질지, 사 번의 이채연 선수가 이제 막판 추입을 준비하면서 바깥쪽 빠져나올 때 사 번, 이 번, 육 번, 오 번, 사 번의 이채연 선수가 막판 추입을 노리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이 번의 김민호, 이 번, 사 번, 육 번. 짝수 매번의 세 명의 선수들이 모두 입상권 진입하면서 그대로 대열 유지된 채로 떠밀린 선행에 나서게 될지도 관건입니다.
아니면 그대로.
사, 이, 칠, 오, 육, 삼, 일 번, 육 번의 이태훈 선수가 이제 바깥쪽 슬슬 빠져나오기 시작합니다. 육 번의 이태훈 선수, 오 번 양희진 선수가 육 번의 이태훈 선수를 견제하면서 외선에서 계속 견제 중에 있는데요. 안쪽에서 일 번의 김원호 선수가 내선 파고 노리면서 사 번 뒷자리로 냉큼 올라섭니다. 일 번의 김원호 선수가 대열 선두로 이동했습니다. 육 번의 이태훈 선수가 바깥쪽, 안쪽에 삼 번의 김명섭, 사 번의 임진섭 선수가 가운데 껴있는 상황 속에 일 번의 김원호, 일 번의 김원호, 육 번의 이태훈 선수가 자력 승부에 나섰고요. 그 뒷자리 일 번의 김원호 선수와 바깥쪽 이 번의 정현교 선수가 육 번 뒷자리에 노리고 있습니다. 현재 이, 일 번의 치열한 이 위권 다툼 속에 일 번의 김원호 선수가 속도가 빠지고 바깥쪽 삼 번의 김명섭 선수가 트랙 상단 속도를 올려갑니다만 사 번의 임진섭 선수가 버티고 있습니다. 육 번의 이태훈 선수가 끝까지 버티지. 이번에 정현교 선수가 막판 추입. 이 번, 육 번, 사 번, 이 번 정현교 선수 있습니다.
도착되고.
이제 선두유돈 트랙을 벗어났습니다. 칠 번의 이승철 선수가 짝수 매번 세 명의 선수들 뒷자리에 위치하면서 자력 승부에 나설 가능성 또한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사 번, 육 번, 이 번, 이때 삼 번의 정재성 선수가 속도를 조금 더 올리면서 칠 번 뒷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만 여의치가 않습니다. 이제 타종선 지나면서 육 번의 전경호 선수가 자력 승부를 시도하고 있습니다. 육 번의 전경호, 육 번의 전경호 뒷자리 이 번 강진원, 이어서 칠 번의 이승철 선수가 이 번 뒷자리에서 현재 사 번의 최민호 선수 뒷자리로 이동합니다. 육 번, 이 번, 사 번, 육 번, 이 번, 사 번의 흐름 속에 칠 번의 이승철 선수가 저측이 승부수를 활동합니다. 사 번의 최민호 선수를 넘어서고요. 이 번의 강진원 선수와 선두와의 차신차가 큽니다. 칠 번의 이승철 선수가 과연 노릴 수 있을지. 육 번의 전경호 바깥쪽 이 번의 강진원 막판 추입. 이 번, 육 번, 칠 번. 득점상 이 위였던 이번에 제십이 경주에서도 승부수를 보여줄지, 하지만 계속해서 대열을 이끌고 있는 가운데 이제 뒤쪽에서 슬슬 기회를 엿보고 있는 상황입니다.
과연.
과연 능력을 증명할 수 있을지. 사 번 손재용 선수가 이제 눈치를 보기 시작했습니다. 이제 누가 먼저 승부 타임을 노리게 될지. 사 번 손재용 선수가 이제 조금씩 속도를 올리고 있습니다. 그대로 자력 승부에 나선 사 번의 손재용 선수, 뒷자리 이 번 안재용 선수가 바깥쪽에서 속도를 올리기 시작합니다. 사 번의 손재용 선수가 그대로 이 번 안재용 선수가 저측의 승부수로 넘어섰습니다. 뒷자리 육 번의 박윤하 선수가 이 번 단독 마크, 사 번의 손재용 선수가 버팁니다. 이 번의 안재용 선수를 넘어설 수 있을지. 사 번의 손재용 바깥쪽, 사 번의 손재용, 사 번의 손재용, 사 번의 손재용 선수가 막판 추입을 성공시키면서 연승의 흐름을 계속해서 이어갑니다. 가운데 이제 선두유던 트랙을 벗어날 순간이 됐고요. 오칠사 육일삼 이 번의 흐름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. 과연 누가 먼저 승부 타임을 걸게 될지 오 번의 최종근 선수와 칠 번 홍희철, 사 번 강동규 선수가 대열을 퍼뜨리고 있는 가운데 육 번의 김옥철 선수는 뒤쪽에서 이제 속도를 조금씩 올려가기 시작합니다. 사 번 강동규 트랙 상단으로 크게 돌아서 육 번의 김옥철 선수가 대열 선두, 사 번의 강동규 선수와의 선행 대결을 펼치고 있습니다. 육 번의 김옥철 선수가 사 번의 강동규 선수를 넘어서고요. 일 번의 박용범 선수가 현재 육 번 뒷자리를 마크합니다. 단독 마크 굳히기 들어간 일 번의 박용범 선수, 육 번 일 번 이어서 삼 번의 김민균 선수가 일 번 뒷자리를 사수하고 있습니다. 뒤쪽에서 칠 번 홍희철 선수가 부지런히 속도를 올려갑니다만 육 번의 김옥철 선수 끝까지 버티고 있습니다. 바깥쪽 일 번의 박용범 이어서 삼 번의 김민균, 삼 번 김민균, 일 번 박용범 선수 뒷자리에서 삼 번의 김민균 선수가 물론 육 번의 류재열 선수도 자력 승부가 가능한 선수기도 하고 또한 이번에 박진영 선수도 자력 승부가 가능한 선수기도 합니다. 현재 육 번의 류재열 선수가 대열 선두에 위치해 있는 가운데 이대로 대열 유지되면서 자력 승부 나설 가능성 또한 있습니다. 이번에 박진영 선수가 움직이기 시작합니다. 이번에 박진영, 이번에 박진영 선수가 트랙 상단에서 속도를 더 올려갑니다. 이번에 박진영 선수가 오늘도 자력 승부를 택하고 육 번의 류재열 선수와의 선행 병주가 진행되고 있습니다. 육 번 류재열, 이 번 박진영, 육 번, 이 번, 육 번, 이 번, 육 번, 이 번, 이 번, 육 번에 계속되는 병주가 진행되고 있습니다만 이 번에 박진영 선수가 계속해서 트랙 상단에서 분투 중입니다. 육 번의 류재열 선수가 안쪽에서 버티고 칠 번의 윤민우 선수가 트랙 상단 저측이 승부수, 이 번의 박진영 선수를 넘어서 육 번의 류재열 선수가 안쪽에서 버티고 있습니다. 삼 번의 김영환 선수가 육 번 단독 마크, 육 번의 류재열 선수가 끝까지 버티, 버팁니다. 육 번 류재열, 육 번, 삼 번. 오늘 긴 거리 이끌어갔던 육 번의 류재열 선수가 끝까지.
너무 걱정하지는 마. 보란 듯이 살아볼 거야. 후회는 사치일 뿐이야. 다시 시작해볼게. 나 어제 또 울었어. 나 어제 또 슬펐어. 왜 이런 바보를 사랑한 거니? 네 마음이 예뻐서 네 사랑이 고마워. 이제 네 손을 잡고 다시 태어날 거야. 바보도 사랑합니다.
보내주신 이 사랑 이제 다시는 울지 않을 겁니다. 나 이제 목숨을 걸고 세상 아픔에서 지켜낼게요. 이 사람을 사랑합니다. 널 위한다는 그 이유로 너를 보낼 뻔했어. 나 그렇게 바보야. 넌 내 사랑 바보고 서로를 많이도 울게 했었지. 네 사랑이 없다면, 널 만날 수 없다면 아마 나는 평생을 후회하며 살 거야. 바보도 사랑합니다. 보내주신 이 사랑 이제 다시는 울지 않을 겁니다.
마자 들어가는 거에 맞들이면 되는 수가 있어요. 마약, 마작, 마리화나, 대마, 경마.
아, 알았어, 임마.